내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운을 바꿀 수 있다 봐요. 몸이 좀 아플 수 있고요. 주변 사람들하고 많이 멀어지기도 하고요. 주변 사람 정리가 된다고 하죠.
음.
내가 생각지도 못한 좀 손재수가 나타나기도 해요. 안녕하십니까, 만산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오늘도 의상이 굉장히 화려하십니다.
네, 공작입니다.
어떤 옷인가요? <laughs> 공작입니다. 지금 밑에 안 보이시겠지만 공작이 화려하게 있습니다.
네, 네, 환기하겠습니다.
자, 이번 시간 제가 들고 온 주제는 운이 바뀔 때 나타나는 징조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.
네. 음, 음,
운이 바뀔 때 좀 어떤 현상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사실 일반인들은 캐치하기 어려우니까 이번 영상 통해서 알아가면 좋을 것 같고, 그 전에 이 운이라는 게 좀 얼만큼 중요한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네. 음, 네. 운이라는 게 일단 운이라는 게 나쁜 운도 있고 좋은 운도 있겠죠. 근데 이제 운이라는 게 운기라는 게 역마를 의미하죠.
음,
운이라는 거 자체가 한자로 이렇게 보면은 그 구름 같은 글자에 그 마차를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의 그런 글자예요. 운이라는 것 자체가. 그래서 역마를 의미하거든요.
음, 음,
구름처럼 바람처럼 움직이는 운을 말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방향성이 없이 흘러갈 수도 있고 방향을 잡으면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운이거든요.
음.
그래서 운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. 운을 내가 뭐 결정할 수 있다고 저는 봐요. 그래서 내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운이 바뀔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운이 바뀌는 징조가 있을 때 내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운을 바꿀 수 있다 봐요.
아, 좋습니다.
네.
그만큼 이 운이라는 것을 얼만큼 잘 활용하는지도 중요한 거니까 이번 시간 한번 좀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럼 본격적으로 운이 바뀔 때 좀 나타나는 어떤 현상이나 징조들이 좀 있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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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일단 몸이 좀 아프죠. 몸이 좀 아플 수 있고요.
음,
그리고 주변 사람들하고 많이 멀어지기도 하고요. 오해 아닌 오해가 생겨서 내가 조금 왕따를 당할 수도 있고 또 친하던 사람하고 이상하게 틀어질 수 있고요. 주변 사람 정리가 된다고 하죠.
음,
뭐 서운한 일이 갑자기 발생할 수 있고요. 뭐 모르던 소문을 듣게 되기도 하고요.
음,
또 재물이 갑자기 깨지기도 하고요.
음,
뭐 내가 생각지도 못한 좀 손재수가 나타나기도 해요. 음.
그러니까 뭔가 안 좋은 상황들이 막 이렇게 겹쳐서 나타나는.
네, 그렇죠. 이미 터져야 될 일이 그 뭉쳐서 터지는 일이 발생하기도 해요.
음. 아,
운기가 바뀔 때 그런 일이 많이 발생하죠. 네.
이런 좀 힘든 상황을 사실 이제 잘 견뎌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어렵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
사실 언제 이게 나아질지 모르고 이 상황이 언제 변할지 모르는데 이런 상황에서 좀 어떤 식으로 행동하는 게 가장 좋을지.
네. 네. 급변할 때는 일단은 그 기다려보는 거 나쁘지 않거든요.
음,
지금 당장 운이 바뀌는 듯한 아니면은 운이 갑자기 나빠질 때 이렇게만 해결하면 빨리 급하게 뭘 정리한다든가 뭐 이런 거 있어요. 부부관계가 안 좋다.
음,
그러면 서류 정리 바로 해야 되고 이혼을 바로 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어차피 그거를 이혼을 당장 안 한다고 해서 지금 바뀔 건 없거든요.
음,
운기가 나쁠 때는.
음,
그래서 조금 생각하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게 좋아요. 원래는 운이 가장 안 좋을 때 하면 좋은 행동이 뭐냐면 공부하는 거예요.
음, 어,
공부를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아니면 자숙을 하는 거거든요.
음,
생각 정리를 하기보단 정리정돈이 제일 좋거든요.
음,
그래서 청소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학업을 한다든가, 원래 동굴에 박혀서 아니면은 사찰 같은 데나 아니면은 독서실에서 공부하는 게 가장 운기에 좋아요.
음.
그래서 제가 운이 안 좋을 때 권하는 개운법 중에 하나가 텐트 치고 자라고 하거든요.
텐트 치고요?
동굴에 들어간 거랑 똑같은 거니까 텐트 치고 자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.
어, 어,
집에서. 그럼 운이 조금 때움을 할 수 있다. 뭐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.
음, 이건 정말 꿀팁인데, 어,
네, 정말 그런 일이 있거든요. 그래서 따스미 텐트 있잖아요. 뭐 이런 것도 좋고요.
네, 음, 음.
집에 이렇게 1인용 텐트 치고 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
아, 좋습니다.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이 내가 뭔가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고 막 안 풀리고 이럴 때 오히려 아, 이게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실제로 그게 좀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칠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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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긍정적인 영향 끼치기도 하고요.
음,
또 왜 운이 나쁠 때 이직하시면 더 운이 꼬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그 만약 이직을 하시게 된다면 월급이 적은 데를 가시고 그 남은 시간에 자기 개발하시는 게 좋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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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학원을 다닌다든가 어학 공부를 한다든가 아니면 봉사활동 하시면 좋죠.
좋습니다.
음,
어쨌든 이런 좀 다양한 변화가 찾아올 때 이제 잘 받아들이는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선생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 가장 운이 안 좋을 때 추천하고 싶은 거는 해외여행 갔다 오거나 아니면은 제주도 아니면 바닷가 갔다 오는 거.
음,
배 타는 거 추천해드려요.
음,
왜냐하면 운기를 바꾸는 게 배 모양이거든요. 운이라는 글자를 보시면 약간 배 같은 모양일 수도 있고요.
어, 음,
약간의 그 오리배 같은 느낌? 막 이렇게 만약에 뭐 정 시간이 없으시다면은 뭐 유원지 같은 가서 뭐 돛단배 같은 거 타는 것도 좋아요.
음,
이렇게 배를 탄다.
음,
뭐 이렇게 이동수단이 옛날에 배웠으니까요. 그래서 그런 돛단배를 타는 것도 괜찮다. 뭐 이렇게 유람선 타는 것도 좋거든요. 그래서 운을 바꾸시는 것도 좋다.
음.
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그러면 나의 안 좋은 걸 떨쳐내고 좀 뭔가 새 출발한 느낌 바꿔온다.
네, 운을 바꿔온다. 그러니까는 그걸 역마라고 보거든요.
음,
그래서 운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. 그것도 또한 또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. 또 하나의 개운법 중에 하나가 꿈자리가 사납거나 또 운이 안 좋을 때 공자님이 하던 방법이에요. 그릇을 깨시는.
그래서 깨요.
네.
어,
그러니까 그릇을 깨는 거죠. 접시를 깨거나 그릇을 깨는 방법을 쓰는데요.
음,
그게 파동 원리거든요. 그래서 깨지는 그 그릇, 그 깨지는 소리가 운의 파동을 깨는 역할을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중단시킨다, 절단시킨다는 의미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그렇게 해서 운을 극복하기도 해요.
음.
좋습니다. 오늘 좀 알아본 주제 자체도 지금 현재 좀 힘든 상황이 있거나 고민되는 게 있으시다면 이 영상 보고 좀 힘내셨으면 좋겠고요.
네. 네. 네.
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선생님께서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운이 꼭 나쁘다고 해서 운이 거꾸로 가진 않거든요. 그래서 왜 옛날에 덕을 베풀어라, 밥을 많이 사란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운이 나쁠수록 베풀수록 이게 운이 역순환이 된다고 하거든요. 역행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역순환이 될 수도 있으니까 주변에 베푸는 마인드 자체를 갖는 것만으로도 운이 역행되기도 해요. 그래서 너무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운은 바꿀 수 있는 거니까 본인이 운명을 개척하길 바랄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